오늘 서울 관악구에 위치한 관악산에 왔습니다. 좀 걷다 보니까 산길이 보이는구만. 여기서부터 관악산 입구입니다. 아, 처음부터 경사가 너무 급한 거 아니야? 여기는 얼음길이 진짜 많네요. 어허, 여기는 진짜 야생동물들이 많이 출몰할 것 같습니다. 배대지 그 쿵쾅 애들이 막 출몰할 것 같습니다. 뭐 이 시대 때 오길 잘했다. 이때 아니면 언제 오겠어요? 이렇게 아름다운 설경 구경 못할 겁니다. 이 산 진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렸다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. 나니? 이것은 무슨 바위지? 그 악어 바위 같다. 마치 악어가 입을 벌린 것 같은 느낌? 아유, 뭔 놈의 평지가 이렇게 길어. 아, 또 내려갔다가 올라가야 돼. 아, 지긋지긋하다. 와, 진짜 이거 진짜 살벌하다, 살벌해. 이게 맞아? 웜에 여기서 잘못 떨어지면 진짜 나가리네, 나가리. 아, 여기 다니기 힘들지 말입니다. 이쪽에서 왔거든요. 뭐 손잡이도 없고 계단도 없고 하니까 양손 짚고 요렇게 내려왔습니다. 아, 진짜 정상 직전에 이렇게 되는 게 맞나? 예, 1시간 30분 등반 끝에 관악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어느 정도 쉬었으니까 다시 내려가겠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과천이라고 하네요. 과천하면은 쌀떡도 진짜 비싸다고 하던데. 와, 경사 보소. 미쳤다 완전. 진짜. 아까 전에 이 절벽을 다시 타고 올라가야 되지 말입니다. 자, 지금 이 순간. 와, 저기 서울대 보인다. 저 서울대 쪽으로 간다고 해가지고 제 머리가 서울대 학생만큼 머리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만, 와, 평지길 진짜 지긋지긋합니다. 이것도 어느 정도 해야지. 바람 소리가 진짜 심하게 들립니다. 와, 이러다가 저 날아갈지도 모르겠어요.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무릎아. 아, 이러다 관절 나가리 되겠노. 여기 진짜 비탈길 진짜 가파르다. 눈 쌓이면은 썰매 타도 될 것 같아.
그건 제발 하지 마줘.